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화는 봉만대입니다. 이번에 서울도시건축비엔날레 영상 공모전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 정말 너무나 반가운 일인데 어, 서울시장상이 또 어마어마하고요. 또 상금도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 많이 참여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이번에는 예, 이번 비엔날레에서 키워드가 하나 있는데 회복. 여러분 많이 피곤하시죠? 예, 정신적으로도 몸으로도 많이 힘드신 시기인데 이때 회복에 관련된 키워드를 저희가 드립니다. 그래서 나를 회복시키는 땡땡땡. 요거는 이제 요약해서 여러분들이 집어넣으시면 되는데 요 관련해서 영상을 잘 만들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심사도 합니다. 예, 여러분 많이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